안녕하십니까, 량입니다. 지금 이 게임은 읍읍 제작자의 모험이라고 해서 이제 그 모 사이트의 게임, 모 사이트 안에 어떤 뭔가 경각심을 일깨워주기 위한 그런 게임인 것 같아요. XP로 이틀 만에 만들어 보았습니다 라고 해서 명제작자 클릭앤드래그님의 첫 게임이죠. 무려 추천 46건을 받은 이 게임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제가 싫어하는 기본 타이틀의 기본 음악이라고 돼있네요. 이거 기본 음악. 일단은 시작해볼까요? 내 이름은 아르시스. <laughs> 나 이런 거 싫어 진짜. 진심 싫다. 나는 XP에서 항상 사용하는 캐릭터이다. <laughs> 항상 사용되는 이겠지. 나의 이야기는 지금부터 시작되려 한다. 응, 여기가 어디지? 일단 텐트 안으로 들어가 보자. 뭐 이런 게임 있죠? 항상 이런 게임 있지. 근데 야, 이건 야, 그냥 통과도 되냐, 이거 심지어. 이 드립은 그 라만차님의 그 아방읍 RPG에서 있었던 그런데 잠깐만, 야, 이 다 통과되냐, 이렇게. 이건 너무하잖아. 아, 팀에 이런 거 다 있네요. 일단은 다 벗기겠어, 이런 녀석들. 니들은 전부 다 실직자잖아. 일단 다 장비 좀 벗기고 시작합시다. 아, 나르풀은 또 뭐야? 이름도 없어, 심지어. 일단은 전부 다 이렇게 만들고 시작합시다. Cleric, 아, 여캐는 벗기자. 아니, 안경이 있다면, 아, 됐어, 일단은. 여캐는 일단 다 됐고, 여기는 뭐, 입히든가 말든가. 아, 근데 최강 장비라든가 그런 것도 없네요. 아, 얘네들은 그래, 장비만 이렇게, 무기만 이렇게 들고 있는 걸로. 창을 들고 있는 건 약간 기분이 미힙하네요, 이거는. 됐다. 그리고 세이브하고, 스킬도 다 기본 스킬 다 있네요, 기본 스킬이. 됐다. 이렇게 갑시다. 일단은 들어가 볼까? 들어가라는 대로. 저 네모가 거슬리긴 하지만 뭐 어쩌겠어. 그냥 하는 거지. <laughs> 일단 주위를 둘러보자. <laughs> 이거 진짜 진짜 지전흔한 그런 게임이죠. 지전흔한 그런 게임이라기보다 그냥 제작자가 처음으로 게임 만들어 보겠다 시작한다 어쩐다 하면은 이런 게임 될 것 같아. 이쪽 가볼까? 뭔가 가라고 있는 거겠지. 조사를 하니까 이게 되나? 뭐요 이거는. 일단 이상한 분위기가 든다. 일단 이쪽으로 다시 가볼까? 뭐야 이건 또. 아까 할아버지 뭐였지? 아야야야 잠깐, 잠깐, 돌아갈래. 돌아갈래. 야 진짜. 하, 진짜 제작자 진짜. 근데 이런 게임 진짜 많아요. 일단은 저 위로 한번 올라가볼까? 위로 가면 뭐 될까? 잠겨있다. 안 와. 가보자. 아, 자 일단 이 신경 쓰이는 거 이거 편지 쪽지가 있다. 몰라 버려? <laughs> 몰라 버려 뭐고 이거 이 룩으로 바뀌었어. 일단 몰라 버려. 그럼 뒤져 부부.
뭐 이런 게임이 있어요. 이런 게임이 있어. 실제로 있어. 많았어. 그렇다기보다 진짜 많아. 예, 조사하면은 그냥 뒤져 부부 하고 그냥 저렇게 급 죽는 거 저런 거 제가 잡설에서 엄청나게 엄청나게 많이 찝었습니다. 저런 게임. 저런 게임. 마 일단은 읽어볼까요? 읽어. 그럼 뒤져. 아니네. 읽어도 그냥 그럼 뒤져 이런 거 아니네. 네코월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코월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내뚜기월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무튼간에 여기는 초심자의 방. 아, 또 조사할 수 있어? 읽는다. 아, 할배는? 여기를 지나가려면 나를 쓰러뜨리고 가라. 아, 전투 있었어 이거? 일반 공격 해봅시다. 떼랭 떼랭. 기본 전투 재미없어. 그것보다 XP 기본 전투 저 지전 싫어합니다. 이거는 느려. 게다가 심지어 굉장히 느려. 안 죽었다 심지어. 마법 쓰기도 그래요. 그냥 쟤는 공격도 안 해요. 미스. 느려. 잡았다. 아, 얘네들 장비를 안 꼈으니까 그렇죠. 주스 사실 오른쪽으로 가는 거임. 다시 말 걸어볼까? 또 싸워? 또 싸워? 야, 또 싸워? 야, 또 싸우냐? 다 잡아보자 일단. 저 어찌어찌 다 찾아. 야, 진짜 깝깝하다. 진심 깝깝하다. 시프트키 눌러도 안 빨라집니다 이 게임. 아무튼 간에 오른쪽으로 가는 거네요. 가자. 저거 잡으면서 돈 벌고 저거 해가지고 막 렙업 노가다 할 수도 있겠지만은요. 일단 여기가 중급자로 가는 길인가? 아빠, 아까 할아버지는 뭐였지? 일단 계속 가보자. 막 가볼까요? 어라? 기분이 이상하다. 이게 바로 초심자에서 중급자로 넘어가는 느낌? 뭔가 어디서 소리도 들리는 것 같지만 몰라, 상관없어. 어라? 기분이 이상하다. 이게 바로 초심자에서 중급자로 넘어가는 느낌? 뭔가 어디서 소리도 들리는 것 같지만 몰라, 상관없어. 어라? 이게 기분이 이상하다. 이게 바로 초심자에서 중급자로 넘어가는 느낌? 몰라, 어디서 소리는 들리는 것 같지만 몰라, 상관없어. 어라? 아, 어라? 아니, 안 하네요. 뭐야? 갑자기 세상이 정상적으로 보이기 시작하는 거지? 적응이 안 된다. 이게 그거죠. 이제 그 램프가 있다. 그나마 좀 이제 중수되면 이렇게 만든다는 거겠죠, 이거? 화분이다. 게임 만드는 게 이제 중급자가 됐다는 소린가? 서랍이다. 안에 뭔가 보인다. 골드를 얻었다. 서랍이다. 안에 뭔가 보인다. 골드를 얻었다. 서랍이다. 뭐 골드를 얻었다. 골드를 얻었다. 돈 벌어라! 예, 화수분 아니에요. 화수분 이게. 돈이 쏟아져 나오는 그런 골드 이거. 저장. 뭐 왜 어때서? 이 게임에서 아마 돈이 쓸 데가 아마 없을 거예요. 일단 10,000골드 일단 채우고. 여기도 똑같아? 똑같네요. 창문이다. 꽃이다. 맞았어. 일단 나가자. 응?
일단 저장하고 뭔가 보여 일단 이쪽에. 조사, 어라? 저 사람들은 누구지? 니마, 이게 첫 장인데 잘 부탁해요. 그리고 재밌으면 추천이랑 댓글을 달라는. 하고 싶겠냐 저런 거. 선추 후대시요? 재밌네요. 추천하고 갑니다. 뭐지, 이상한 사람들이네? 진심 이상한 사람들이네? 이쪽에서는 여기서 조사를 해야 돼 이렇게 꼭. 아, 뭔가 또 뜬금없이 이렇게 훅 넘어가네요. 이곳을 넘어가면 상급자의 방이 있겠군. 야, 머리가, 야, 잠깐만. 머리가, 야, 이건, 야. 제작자. 메가배읍이냐! 이곳은 중급자의 방이지. 이곳은 이제 졸업할 때가 되었다. 이쪽까지 와야 이게 이런 말이 나오네요. 제작자. <laughs> 아니, 제작자, 잠깐만. 이게 중급자요? 이게 중급자 클래스냐, 이게? 제작자, 진짜! 야. 아니, 그러니까 무슨 뭐 경각심을 일깨워주기 위한 게임을 만들었다고 해도 이건 아니잖아! 그래도 너라도 좀 제대로 만드셔야죠, 좀! 이곳을 지나가면 상급자의 방이 있겠군. 이곳을 지나가면. <laughs> 그러니까 여태까지 이 정도 만드는 게 중급자라는 거야? 이게 중급자냐, 이게! 중급자가 이 정도밖에 안 돼? 마, 지나갑시다. 뭐야, 이곳이 상급자의 방인가? 이 정도 배치하면 상급자라는 거야? 이 정도 배치하면은? 고작? 고자크? 책장 안에는 책들이 엄청나게 진열되어 있다. 아우구스투스의 실황론. 이런 거 진열하면은, 아, 이런 식으로 이거 있으면 상급자라는 거야? 이거 있다면 상급자라는 거야? 이런 식으로 막 이런 식으로 딱 해놓은 게? 이렇게 해놓으면 이게 칸트 이론이 뭐가 칸트, 야. 칸트가 뭐가 상급자요? 야, 그냥 어려운 이야기 써놓으면 이게 상급자라는 거야. 그냥 이게? 단순히? 이거는 똑같아! 똑같아! 이게 어디가 상급자요, 이게! 햇빛을 반사시키는 자태가 아름답다. 아, 그냥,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되게 글을 되게 뭔가 표현을 그냥 단순히 램프가 있다. 이렇게 하고 끝나면 중급자고, 이렇게 돼 있으면 이게 상급자는 거야? 상급자 라인! 야, 나도 상급자겠네. 아무나 다 제작하세요. 이런 식으로 뭐 가지고. 성모 마리아가 기도를 하고 있는 동상을 가운데로 휘황찬란한 금빛 장식들이 수없이 진열되어 있다. 조사를 중단한다. 기도해봅시다, 여기다가. 세상에. 두 손을 모으고 마음을 경건했는데 기도를 올렸다. 상쾌해지면서 시간이 가는 것을 느꼈다. 애초에 근데 이것도 상급자 아니야. 잠깐만. 봐봐. 글자 잘리잖아. 이거 어디가 상급자요, 이게! 됐다. 마, 됐고. 이것도 똑같네요. 똑같은 거 갖다 붙였는데 이거 어디가 상급자요, 진짜! 제작자 진짜 상급자의 저거 컷이, 상급자의 그 컷이 있잖아. 넘어가보자. 이곳은 이슈작 게시판이군. 좋은 게임도 많지만 나쁜 게임도 적지 않네. 야, 뒤에 이거 상급자 지나왔잖아 이미. 이슈 게임. 아, 이거는 덩이라는 건가? 위에 있는 게임은 그나마 괜찮은 게임이고 밑에 있는 게임은 구리다는 건가? 이건 나 이미 이렇게 다 썩었어. 이쪽은. 봅시다. 아, 그나마 괜찮은 게임. 샤덴, 아, 뭐 괜찮다고 할 수 있겠죠?
난 이 게임도 까는 편이지만은 이슈 게임들이네. 아, 이거는 읍읍하니까 함정이니까 밟지 마세요라고 이제 제작자분이 이렇게 갈라놨습니다. 이딴 게임 하지 마세요라고 이 제작자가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거는 무슨 게임이야? 판타지 세계 2 라크타, 아, 봉레사님, 이거는 그 레코 사이트라는 거의 그 관리자분이죠. 하지만 이 게임은 제작자를 까고 있다. 이 사람은 게임 하지 마세요라고. 이슈 게임이 되었지만 하지 말라는 것 같다. 이거는 데스노트 제로 데노제. 뭐 괜찮다는 것 같지만은 참신성은 없잖아. 딱 봐서는 데스노트잖아. 결국엔 나는 신이 될 거야. 이거는 하지 말라고. 함정 게임이니까 하지 말라는 거네요. 방탈출 시리즈 3 아네모네 TJ님. 이분 이 게임도 말이죠. 뭐라 모르겠다. 일단은 이거는 뭐야? 마피아 마티님의 이거는, 아, 이분 이 게임은 그나마 괜찮다는 것 같네요. 침묵 돋네. 일단 저장하자. 넘어가보자. 아니 뭐야 이건 또. 일단은 왼쪽부터 말 걸어보죠. 일단 말을 걸어보자. 말을 안 걸어지네요. 이거는. 잠깐! 제작자가 나타났다. <laughs> 어떤 느낌이 드냐면은 나는 이 RPG XP라는 툴 자체에 대한 어떤 <laughs> 뭔가 RPG XP라는 툴 자체에 대한 그 트라우마가 생기나봐. 그 매읍 배읍도 그렇고 말이죠. 아, 제작자가 나타났다. 지금 어딜 함부로 들어가려 하는 거냐? 아, 네, 아, 저 퍼펙트 게임에 올라가고 싶은데요. 그래? 그럼 일단 우리 앞에 서봐. 완성성에 재미성에 독창성에 연출성이랑 적절성, 균형성. 재미성은 뭐야? 재미지 그냥. 재미성이 뭐야 애초에. 재미성은 무슨 성이야? 재미지 그냥. 균형성, 편리성과 안정성. 잘렸어 심지어. 제작자 어떻게 된 거야? 잘렸어 이 뒤에. 잘렸어. 저는 40점 만점에 25점 드리겠습니다. <laughs> 개그 돋네요. 잠깐만요. 제작자가 나왔다. 간대합니다. 아직 제 평가를 보지 못하셨죠? 이제 심사 시작하겠습니다. 이 버그에 맞춤법도 틀렸고 스토리도 이게 뭡니까? 잠깐만, 내 코스프레인가 이거? 흰머리에 안경만 안 썼다 보니 내 코스프레인가? 코스프레가 나타났다. 그렇다기보다 제작자가 내 코스프레 하고 다녔어. 저는 40점 만점에 14점 드리겠습니다. 잠깐만요. 재심사 해주시면 안 될까요? 재심사를 원한다면 알겠습니다. 재심사 요청하시면 플레이 후 재심사 결과를 댓글로 초심으로 돌아가 다시 오겠습니다. 좋아, 퍼펙트. 잠깐만, 잠깐만, 있어봐. 나 좀 확인해보고 싶은 게 있어요. 이 게임. 여기 이거 있잖아. 여기로 밖으로 나갈 수 있지 않네요. 밖으로 나갈 수는 없네요. 그런 버그를 갖다 놨을 줄 알았어. 죄송합니다. 스킵하고. 그렇게 하지 대사가 길지도 않다. 근데 스킵하기에. 스킵할 정도로 대사가 길지도 않다 이거. 자, 일단 초심으로 돌아가서 차근차근 나가. 초심자로 이 방에 나갔었지. 초심으로 돌아가서 시작하자. 그 전에 이 맵을 다시 찍어볼까? 이젠 옛날 내가 아니지. 아, 그러니까 잠깐만 있어봐. 맵 잘 찍는다고 야 초심자라 그런 게 되는 게 아니라고! 게임의 어떤 그런 거 있잖아 좀. 야 진짜 맵 잘 찍는다고 이게 초심자가 그 막 중수 제작자가 되고 그런 게 다가 아니야! 그게 다가 아니야! 이렇다고 잘한 거 아닙니다. 자, 좀 진짜 있어봐. 이랬다고 잘하는 거 아니야 게임. 게임 이랬다고 잘 만든 거 아니다? 진짜 맵 하나 잘 찍었다고 뭔가 잘 만든 그런 거 아니야. 근데 일부러 이렇게 찍은 거네요. 일단은 레이어도 모르던 시절이었구나. 다시 만들자 해서 이렇게 만들었다. 막 그건 알겠어. 막 그건 알겠는데 <laughs> 이랬다고 게임을 잘 만들었다고 말할 수는 없어요. 막 일단은 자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위로 올라가는 방이 바뀌었네요. 일단은 저장하고 가봅시다. 이곳으로 갈 수 없다. 왜지? 아, 왜지? 아, 야, 왜 못 가? 지금도 못 가는데? 지금도 여전히 못 가는데? 아, 이 방은 내가 예전에 하지만 이젠 고칠 수 있어! 좋아, 이제 좀 볼만하고요. 아까 할배도 바뀌었네. 잠깐만. 이거 뭐야? 저 뒤에 이 통 뒤로 보이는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잠깐만. 어? 응? 잠깐만. 제작자. <laughs> 초보 넘은 제작자. 잠깐만. 어떻게 된 거야? 잠깐만. 이거 뭐야? 이 고문기구인가 이거? 마 일단 조사할 수 있는 건 딱히 항해일지가 있다. 조사할 중. 잠깐. 항해일지? 세이브잖아. 밑으로 내려가게 돼 있고. 여기는?
자네라면 분명히 가능하다더니 전투를 피는.
저기 한번 가보자. 일단 위에. 여기 가보자. 이거. 아직도 못 가. 언젠가 갈 수 있다 라든가 그런 이야기가 나오겠죠? 또 고쳐? 야, 또 고쳐? 야. 또 고쳐? 계속 고쳐? 설마. <laughs> 나는요, 이거를 이 게임의 의의를 떠나서라도 뭔가 제작자를 좀 더 까고 싶어. 나는. 여기는 왔다가 나갈 수는 없어요. 다시 못 가. 다시는 못 가. 아, 여기서부터는 중급자의 방. 여기서부터는 건드릴 것이 별로 없겠지라고 조사를 하니까 계속 나옵니다. 어이, 중급자 어떻게 된 거냐? 야, 중급자 어떻게 된 거냐? 중급자. 중급자 어떻게 됐어? 이거 조사하니까 계속 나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계속 나온다 이거? 이제 안 나오잖아? 이제 안 나오지만은 조사하면 계속 나온다 이거? 야, 조사하면 다 나와! 여기도 조사하면 뭔가 나오지 않을까? 안 나오네. 일단은 계속 나오겠지. 응? <laughs> 강제이동? 강제이동 이거는? 됐다. 일단은 램프가 있다. 피아노가 있다. 창문 저건 조사 안 되네요. 일단 화분. 그리고 이건 화수분. 서랍이다. 안에 무언가가 보인다. 시스템. 그만 좀 나와라. 아, 이제는 아무것도 없다. 오, 이거는 패치한 거네요. 이거는. 이제는 아무것도 없다. 이거는 일부러 하신 거. 오, 이건 제대로 낚였어. 이건 낚였다. 좋았어. Good.
못 돌아가, 다시. 다시 못 돌아가. 자, 여기서의 댓글, 아니, 그 뭐야, 사람들 보자. 못 봐? 사람들 못 봐? 잠깐만. 야, 그냥 지나가야 돼, 이거? 얘네들은 뭐 바뀐 거 없나? 아, 그러면은 그렇네. 그 사람들을 까고 있는 거네요. 이제 뭐 생각 없이 그냥 추천하거나 막 그런 사람들 일부러 계속 까고 있는 거네, 이거는. 이거는 변함이 없다는 거지. 그 인간들은 좀 각성을 해야 좋겠는데 각성을 안 하고 있다. 좀 변해라! 라고 그런 거를 이 게임에다가 담은 것 같네요, 제작자. 첫 작인데, 이야, 제작자의 무려 첫 작인데, 그쵸? <coughs> 클릭앤드래그님의 무려 첫 작! 이야, 굉장한 게임이다. 그쵸? 뭔가 품고 있는 그 의미가 굉장해요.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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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뭐, 공중부양. 됐다. 그만. 여긴 또 지나가면서 뭔가 없네요. 여기는, 여기서도 이벤트 없네? 여기서는 여기 그대로잖아. 이미 뭐, 상급자 됐다는 거야, 이미? 뭔데? 기도 한번 더 할까요? 기도한다. 여전히 상급자라고는 하지만은 전혀 뭔가, 잘리기만 하고 말이죠, 저기? 이것도 별 다를 바 없고. 지금 이 게임이 참고로 이슈 게임에 올라와 있는데요. <laughs> 지금 이 네코 제작자의 모험? 아마도 한 이쯤? 이쯤에 들어갈까? 모르겠다. 일단 나가봅시다. 나갈 수도 없어, 이쪽 길로는. 이쪽 길로는. 돌아왔다. 야! 평가해봐! 평가해봐라, 이 게임! 잠깐. 지금 어딜 함부로 들어가려는 하는 게냐? 퍼펙트 게임의 재심사를 요청하고 싶습니다. 그래? 일단 우리 앞에 서봐. 아, 참고로, 야, 평가 똑같이 하네. 그것보다 또 잘렸어요. 이 사람은 또 27점 드리네요. 이 사람 평가 되게 후하게 한다, 이 사람은. 엄청 후하게 한다. 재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좋은 게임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또 이제 부정적인 사람 뭐 그런 또 코스프레 하겠죠. 제가 대체로 이렇죠. 이제 다른 모 사이트에서 아방읍이라는 사이트에서 제가 이런 식이죠. 지난번보다 확인이 좋아진 뭐 맵 배치라든가 예전 게임에 비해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성함 변화예요. 21점 드리겠습니다. 통과. 여러분, 그러니까 방금 그 정도 만들면은 이 사이트에서 퍼펙트 게임 받을 수 있습니다. 앞으로 관리자분과 다른 심사위원들의 판단에 맡기겠다. 과반수 이상의 통과를 받으면 퍼펙트 게임에 등재된다. 되게 쉽네. 관리자분과 다른 심사위원분들의 호평 속에 나는 드디어 퍼펙트 게임에 게임을 올릴 수 있게 되었다. 그 정도면 되나 봅니다. 아무리 제작이 길이 힘들어도 자신이 모르는 새에 실력은 늘기 마련. 다른 사람들이 피드백을 받으며 몇 번이고 초심으로 돌아가 도전을 하다 보면은 오글거리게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팀으로 나아가든 혼자서 나아가든 항상 발전하는 여러분을 볼 수 있길 기대합니다. 제작자 이 사람! 제작자 이 사람! 마지막으로 장난 하나만 칠게요. 저장하고 game over를 본다. 다시 저장하고, 저는 여기선 네 번째 글을 하겠습니다. 저장하고 game over를 본다.
그러니까 푸시켓 체험판으로 내놓고 왜 이런 게임을 첫 작으로 내냐고! 이런 게임이 클릭앤드래그님의 첫 작품, 네코 제작자의 모험. RPG XP에 나 뭔가 트라우마 생길 것 같아. 자, 그럼 다른 실황에서 잘 부탁드립니다. 국산 제작, 근데 대체로 국산 게임 대체로 저래.